육아의 모든 걸 싹쓸이한다. 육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쓰리 티비 건강한 개그맨 다둥이 아빠, 애 셋을 키우고 있는 개그맨 전환규, 환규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즈 사십사는 아니지만 사십사 세에 첫 아이를 출산한 늦깎이 엄마 정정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늦깎이 엄마, 쉽게 얘기하면 노산의 여왕.
네. 네, 우, 여러분의 주댕아리를 빠. <laughs>
아, 정말 오늘 같은 날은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함께하는 모든 산모님들, 예비 산모님들 축하드립니다.
정말 이 세상에 엄마라는 이름을 가진 분들은 박수받아 마땅하고요.
네.
지금 엄마가 아니더라도 엄마에게 꿈꾸는 여러분들의 꿈을 정말 지원하고 환영합니다.
그래서 육쓰리 티비가 오늘 첫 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육아 많이 힘드시죠? 저희도 많이 힘듭니다.
특히 다둥이 아빠잖아요.
앞으로. 아, 정말. 아,
맨날 전화하면은 애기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행복하잖아요.
맞습니다.
희로애락 중에 즐거울 낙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요만큼의 응어리가 있다면, 슬픔이 있다면 육쓰리 티비 사연을 보내주십시오.
음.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저도 그런 가족이 필요했거든요. 늦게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다 보니까 출산의 기쁨도 좋지만 이 출산하면서 노산으로서의 또 고통도 있고 엄마가 되다 보니까 너무 걱정도 많더라고요. 이런 것들 저희가 육쓰리에서 함께 공감해 드릴 테니까요. 저같이 육아하고 힘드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는 환영합니다. 이 육아 지옥이 아니라 이제 육아 천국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또 즐거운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마도 이벤트 당첨되시면 푸짐한 선물도 드립니다.
네. 네.
랜선 박수 소리 질러!
와! 오! 네, 언제든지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상품 푸짐하게 드리니까요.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 주세요.
이거 봐. 우리 육아에게만 해도 시간이 길어요.
네. 사실은 저도 참 사연 있게 아이를 낳았고 우리 환규 씨도 사연 있게 아기를 낳았어요. 저희 사연도 나중에 꼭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육아 아이엔지 중에 아빠와 엄마입니다.
네, 그, 각각 다른 가정이에요.
자,
<laughs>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아, 전혀 달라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저희 아이는 임씨고요. 여기는 전씨예요.
네네, 전혀 다릅니다.
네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자, 볼까요? 어, 어리지만 저는 네 명의 아기 천사가 있는 엄마입니다. 부산 아들 넷 다둥이네 사연이네요. 그렇다면 이 첫 번째 사연은 다둥이 아빠가 읽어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에셋 아빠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자, 보이는 라디오 Let's get it! 제 나이 올해 스물다섯. 사람들이 흔히 한창 꽃다운 나이라고 말하는 나이에, 아, 죄송합니다. 아, 목소리가, 아, 제가 겉모습은 산짐승인데 갑자기 꽃사슴 목소리가 나와서, 아, 이렇게 좀 해줘야 되거든요.
아, 살짝 무서웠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아, 참아볼게요.
아, 네, 꼭 참아요.
네네. 네.
아니, 뭐 육아도 참는데 이거 못 참아?
<laughs> 이게 더 힘들어. <laughs>
다시 갑니다. 오이! 제 나이 올해 스물다섯. 사람들이 흔히 한창 꽃다운 나이라고 말하는 나이에 저는 네 명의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음.
와, 대단하다.
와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첫째 아들을 열여덟에 낳았습니다.
어?
이야, unbelievable.
너무 어릴 때 나오셨다.
야, 이거, 아, 이거 재밌는 게 아니라 걱정되는데, 잠깐만요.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겠네요. 네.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로 패스하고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던 때 한순간의 선택으로 엄마가 되어야 했습니다.
음.
물론 어린 나이였기에 나쁜 선택을 할까도 생각했지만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듣는 순간 낳기로 결정했죠. 그리고 제가 열여덟 나이에 아빠도 없이 아이를 키우기로 한 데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음.
바로 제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부모님이 하신 말씀 때문인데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지금도 이 이야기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망설여지는구나. 우리가 오랜 세월 너에게 하지 못한 말이 있단다. 사실은 음, 아, 그러니까 너는 우리가 낳은 아이가 아니란다. 아기 때 너를 입양했어.
하지만 단 한순간도 네가 우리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 없단다. 그것만은 알아줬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선택은 온전히 너의 몫이지만 우리는 네가 너의 친부모와 같은 선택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어린 시절 알게 모르게 받았던 친척들의 따가운 시선과 날선 말들의 이유를요.
아우.
임신하고 이 사실을 안 저는 적어도 친부모와 같은 사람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음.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쉽지 않은 선택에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저는 미혼모 시절에 도움을 받아 첫째 아들을 낳고 혼자 아이를 키웠습니다.
음.
그리고 이 년 후 만난 저의 첫 남편이자 둘째 아들의 아빠라는 남자는 최악 중에 최악이었습니다.
자기 이거 뭐야? 내 카드 가져다 뭐 한 거야? 난 쓰지도 않은 카드 값이 이게 뭐냐고.
야, 야, 이거 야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와이프한테.
야, 남자가 말이야, 무슨 일을 하려면 초기에 자본이 들어가야 하는 거야. 다 너랑 우리 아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려고 하는 건데 여자가 재수없게 뭘 그런 말을 해. 뭔 말이 이렇게 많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게. 그 남자 때문에 진 빚만 수천만 원.
<gasps>
스무 살인 제가 감당하기엔 너무 벅차 자살 시도까지 했었습니다.
아휴.
하지만 그뿐이 아니었어요.
자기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아, 저번에 만난 여자는 실수였다고 쳐. 그래, 실수라며. 근데 또 다른 여자가 나한테 전화 와서 묻더라. 나보고 누구니? 왜 자꾸 자기 애인한테 전화하니? 도대체 그 여자 누구야?
아씨, 너 나 못 믿냐?
믿게 해줘야 믿지. 이게 도대체 몇 번째야?
야, 야, 남자가 바깥 일 하다 보면 비즈니스 차원에서 여자도 만날 수 있어.
비즈니스 좋아한다 진짜. 아니 당신이 총각인 줄 알던데? 아주 돈 많은 총각인 줄 알고 사귀었대.
야, 너는 네 남편 말은 안 믿고 모르는 여자 말을 믿냐? 아, 나 진짜. 아, 이게 진짜 열받게 하네. 야, 니까짓 게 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아, 어 정말.
아, 제가 읽는데 제가 너무 죄송하네요. 아, 나 갑자기 미쳐버리겠네. 잠깐만.
와, 와이프한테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어?
와, 이거 드라마에서만 봤던 내용인데 잠깐만요. 제가 몰입할게요.
아주 나쁜 새끼네.
아, <laughs> 진정하십시오.
아, 미안해요. 어, 방송 중에. 어, 미안.
아, 이거 방송 중이니까 아, 좀 다른 말로 뭐 이렇게 뭐 대본 어쭈 저까지 가고 있네.
아, 미안해요. 어. 아, 저 괜찮아.
대본이 저까지 가고 있네. 저기까지 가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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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겠다.
네. 자, 갑니다. 폭력, 바람, 도박 한 가지도 아닌 세 가지를 다 고루고루 갖춘 그놈은 바람 피우다 걸리면 적반하장 폭력을 휘둘렸고 그로 인해 신고한 것만 열 번이 넘습니다.
Oh my God. 음. <gasps> 아우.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 남자는 사기 전과 구범이었고 제가 둘째 아들 출산한 지 한 달 무렵 또 다른 사기 사건으로 구속되었습니다.
어머. Oh my God.
그리고 출소 이후 소송 이혼 최종 판결만 남은 상황에서 저를 찾아와 울고 불고 용서해 달라고 하길래 마음 약한 저는 다시 그와 함께 살게 되었지만, 아, 이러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아, 그때 차버려야지!
아, 싸다구로 때렸어야지.
제 버릇 개 못 준다고, 진짜 개 못 준다고 바람 폭력은 계속되었습니다. 지금 계속되었습니다.
어, my.
지금 여기 동그라미 쳐볼게요. 진짜, 아, 진짜.
이거 진짜 범죄야.
진짜, 아우, 죽방을 그냥, 아, 급기야 저를 차로 치는 일이 발생해 재판에 넘겨졌지만 그의 교묘한 거짓말로 쌍방과실로 처리되었고 그 일로 그와는 완전히 헤어졌습니다.
어머, 어머. 어, 다행이다. 헤, 헤어져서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그리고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제 아이들이 아플 때 아이들을 들쳐업고 응급실로 뛰어갔고 제가 고열에 시달릴 때 밤새 제 손을 잡고 저를 간호해준 참 따뜻한 사람입니다.
아우.
자, 남자복이 있었잖아요. 맨 마지막에.
그, 어, 그러네. 그나, 이런 사람을 만나서 다행이네.
아, 하지만 시댁 식구들은 남편과의 사이에서 아들 하나 낳고 또 하나 임신 중임에도 지금까지도 저와 갈라서게 하려고 별별 말을 다 하고 저를 때리고 쫓아내기까지 하십니다.
다행이네. 음. 이? 아, 시, 시댁에서 폭행을 했다고요?
에이, 잠깐만, 더 있어요, 더 있어 지금. 게다가 둘째 아들 아빠라는 남자는 아직 이혼 안 한 그 말썽꾸러기 그 둘째 아들 아빠라는 남자는 다른 여자와 결혼해서 아들까지 낳아 살고 있으면서도 서류 정리를 안 해주고 있어 셋째, 넷째 아들의 아빠이자 지금의 남편, 남편과는 혼인신고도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응.
아니, 이 남자도 딴 여자랑 결혼을 했으면 이혼을 해야 될 텐데 왜 그러지?
지금, 아, 지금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까지 그야말로 막장 드라마 뺨치는 인생을 살았지만 남은 인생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아보려 합니다. 스물다섯 아들 넷의 엄마로 당당하게 말이죠.
음.
이만큼 겪었으면 이제는 저도 행복해질 자격이 있지 않을까요? 어린 나이 열여덟에 첫째 아이를 이게 낳는 것도 엄청난 일인데 칠 년 동안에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와. 음.
또 일어나고 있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아니, 사연 자체가 이게 지금 너무 놀라운 거는 실화라는 거고요. 사연을 저희가 받았다는 건데, 아니, 열여덟 살 때 물론 임신해서 그것도 사실 안 하셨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실수일 수 있어요.
네네네.
너무 어리니까.
철, 철없던 시기니까.
네, 근데 그 이후에 계속 이렇게 나쁜 남자를 만나고 그 또 좋은 남자를 만났지만 또 가정에서 이렇게 불화가 또 시댁에서 있다는 거는 너무 힘든 일인데 이 사연 보내주신 당사자가 너무 힘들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자기의 꿈도 펼치기 전에 아이를 낳는다는 건 얼마나 희생하고 봉사를 해야 되는데 아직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랑을 나눠주기에는 너무 연약하신데 낳았다는 게 안타까운 거지.
아, 맞아요.
솔직히 입장 바꿔서 딸이 있는데 딸이 열여덟 살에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해봐. 근데 그 남자가 책임도 안 져.
나 진짜 그러면은 진짜 우리 첫째 딸 진짜 지금 여섯 살인데 진짜 나중에, 이건 정말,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모님도 속상한 일이고 이, 이 당사자도 너무 속상한 일이죠.
이건 정말 사랑과 전쟁에서도 이런 내용 찾기 힘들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진짜.
신구 선생님 이거 포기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봤을 때 이혼을 지금 서류상으로 정리가 안 됐다는 거.
그렇죠. 왜 이혼을 안 했고 왜?
아니, 근데 웃기지 않아? 이 남자도 다른 여자를 만나서 살고 애까지 낳는데 왜 이 여자와의 서류를 정리를 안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저희가 어, 육아 싹쓰리 방송 아니겠습니까? 육쓰리 티비에서 전문가 변호사에게 저희가 직접 한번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래, 그래. 그래서 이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희가 대신해서, 어, 한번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육쓰리 전담 변호사입니다. 김봉조 변호사님께 전화 연결 한번 해봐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자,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육쓰리 전담 변호사 김봉조 변호사님 맞으십니까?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목, 목소리 성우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전 남편이 다른 여자랑 아들 낳고 사는데 이혼 서류 정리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혼해야죠. 예, 아주 나쁜 남자네요.
네, 이상 전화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문제는 전 남편도 다른 여자랑 살고 아이가 있어요.
네네.
그 양쪽이 이런데 그러면 이혼을 해야 될 텐데 이렇게 안 해줄 때는 이렇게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그 우리나라에서 이혼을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첫 번째가 협의이혼이고 협의이혼이 안 될 때 이제 재판상 이혼으로 가셔야 되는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협의이혼은 이제 안 되는 거거든요.
어, 네. 네, 네.
예, 그럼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재판상 이혼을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민법 팔백사십 조에서 재판상 이혼의 규정에 여섯 가지를 규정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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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재판으로 이혼을 하고 싶다고 해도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아.
아.
여섯 가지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그 제삼 호에 규정되어 있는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해당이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네.
왜냐하면 이제 폭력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있으셨을 것 같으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제육 호에도 있어요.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또 해당이 되면 재판상 이혼을 받아주거든요.
음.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 경우, 이 경우에는 이제 서로 이제 가정도 있고 남편이 이제 지금 서류상 남편이죠.
네, 네.
이분의 이제 폭력행위들이 있으니까 이제 이러한 제삼 호나 제육 호의 사유를 가지고 이혼 청구하시면 법원에서 이제 충분히 이혼을 받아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분은 빨리 주변에 뭐 변호사라든가 아니면 법률구조공단에 도움을 요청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빨리 서류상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변호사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려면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을 걱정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국가에서는 법률구조공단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빨리 가까운 법률구조공단에 가셔서 무료로 법률 상담을 받으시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어떻게 보면은 되게 무료로 소송을 진행해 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 아.
자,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
예.
사실 가장 걱정되는 게 아이들이잖아요.
네.
네네.
그 계속 서류 정리가 안 되면 이 아이들이 학교 갈 때 문제가 되지 않나요?
아, 아이들이 학교 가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다만, 더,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한가정 부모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아이들한테는 국가에서 여러 가지 이제 지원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다만 법률적으로는 문제 없고 경제적으로 지원을 받는다는 거는 더 좋겠지만
아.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아이들이 조금 되게 취약한 좀 경우가 있어요.
네.
주변에 이제 못된 친구들이라던가 좀 그런 사람들한테 좀 괴롭힘을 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더욱더 학교나 선생님들이 관심을 갖고 계속 좀 더 보호해주고 애정을 가-, 좀 주는 경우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김봉조!
김봉조.
김봉조! 아, 우리 김봉조 변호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너무 감사.
프리티비 번영하세요.
네, 나중에,
네, 감사합니다.
번창하십시오. 예.
나중에 전화 드릴 테니까 잠수 타지 마세요.
<laughs>
그것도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알았어요. 뿅!
네.
네, 아우, 시원하게 상담을 해주셨네요.
네.
우리 김봉조 변호사님께서 여러 가지 자문을, 어, 답변을 해주셨는데 아이 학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또 이혼 서류는 또 무료로 상담할 수 있는 법률구조공단이 있다고 하니까, 어, 다 이용해서 조금 진지하게 이 사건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이와 함께 좋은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응원할 거고요. 이렇게 오늘 사연 용기 있게 보내주셨는데 어, 이제는 좀 웃을 일만 있으시라고 우리 환규 씨가 또 개인기 한번 보여주세요.
네.
또 재밌게.
갑자기요?
어, 네, 갑자기요.
아, 사실 뭐 아, 제가 뭐, 어, 요즘에 작사, 작곡 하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아, 네가?
아, <laughs> 어, 내가, 어, 내가.
작사 작곡을? 어머나.
아, 제가, 어, 송대관 선생님의 해뜰 날. 왜냐하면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 앞으로 해뜰 날만 있을 거야.
어, 의미 좋다.
어, 꽃길만 걸으시라고 송대관 선생님의 해뜰 날을 어, 빅뱅과 콜라보레이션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빅, 빅뱅한테 고소당하는 거 아니죠?
빅뱅의 그 판타스틱과 아, 아, 별일 없겠죠? <laughs> 자, 제목은 판타스틱 해뜰 날입니다. 자, 갑니다.
네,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
One, two, three, four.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아, 다시 할게요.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나나나나나. 와우, 송대관 베이비.
노래방이냐? 몇 번을 하냐? 몇 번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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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정말 방송을 갖다 노래방처럼 하고 있어, 그냥.
아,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하는 이유는 미안합니다.
미안하다 그래, 그냥.
우리 사연자님 충분히 해뜰 날만 있을 겁니다.
네.
행복해질 자격 있으십니다.
있으십니다. 우리 육쓰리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육쓰리!
유, 쓰리.